이번에는 아래쪽에서 기술을 받을 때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만약에 가드 패스 설명한다, 가드 패스 연습한다 하면 자, 뭐 이렇게 일부러 그러시는 분은 없지만 이렇게 잘 몰라서 또는 그죠? 이런 식으로 기술을 받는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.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상대방이 가드 패스 연습한다, 나도 가드 자세를 잡아주시고 상대방이 연습할 때도 다리가 풀리거나 팔이 풀려 있으면 깔리거나 다칠 수 있습니다. 항상 내 관절을 보호하면서 상대방의 정확한 기술을 연습할 수 있도록 몸을 보호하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나중에 이제 리커버리하고 연습할 수 있게 됩니다. 절대로 상대방이 흐물흐물하게 상대방이 가드 패스 연습한다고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술을 받아주시면 그러면 상대방이 정확한 연습을 할 수 없습니다. 또 예를 들어 마운트에서 armbar를 시도했다. 이제 아래쪽 포지션 가드뿐만 아니라 submission side나 back mount나 마운트에서 이쪽 발 armbar를 걸어주세요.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도 top에서 받을 때와 똑같습니다. 다시 걸으세요. 자, 상대방이 armbar 연습하고 있는데 막 못 걸게 방해하면서 땡겨봐, 땡겨봐. 힘이 부족해. 더 땡겨, 더 땡겨. 자, 걸 수 있어. 자, 해봐. 조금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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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. 자, 이런 식으로 행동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이분이 처음 하는 연습을 하고 있으면 방어 연습이 아닌 공격 연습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술을 걸면 탭을 치시면 됩니다. 또 한 가지, 이러고 상대방이 팔을 잡고 있는데 안 아픈데? 야, 조금만 더 옆으로 당겨볼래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닌가? 아닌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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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조금만 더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다시 당겨봐, 다시 당겨봐. 자, 이렇게 하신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팔이 아파서 관장님 저 팔 어제 안 받다가 팔 다쳤는데 한동안 쉬어야겠습니다. 이렇게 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절대 상대방이 정확한 동작을 취했으면 관절이 풀리지 않는 동작이고 동작이 정확하면 안 아프다고 해서 자, 한 번 더 당겨볼래? 이런 식으로 행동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상대방이 기술을 방해하지 않고 상대방이 정확하게 기술을 구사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